바람님이면 저 말하는 겁니까? 불알 두 개입니다. 어떻게 사람이 불알 네 개일 수가 있노? 아까부터 헛소리 존나 하더만. 뭐 채팅을 안 치기가 뭐 이거 어째 되는 기고?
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김 대표는 아직 모든 것이 서툴기만 하다.
여러분들 뭐 그 말이라도 좀 해주시지. 이 뭐가 내가 할 줄을 모르니까 뭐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 건지를 모르겠네.
아랍에미리트에서 온 압둘라 하빕 정씨는 무슬림이지만 다 잘 먹는다.
묵고 저녁에 형님이 빤스라도 벗어갖고 내가 이 후원을 받아내 볼 테니까 저 연산동 그 너그 형수한테 전화해라. 오늘 로얄 샬롯 먹는다고.
어서 100만 유튜브가 되어 매일 로얄 샬루트를 먹는 게 김 대표의 꿈이다.
직원 복지 항상 좋죠. 저는 굶어도 동생들은 절대 굶지 않게 하겠다. 그게 이제 제 그거 모토고, 말이 잘 안 나오는, 술을 항상 많이 먹다
모토입니다.
거짓말을 하려니 말이 잘 나오지 않는다.
보니까 말이 잘 안 나옵니다. 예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예. 굶을 때 같이 굶고, 묵을 때도 같이 묵고 꾸준히 해볼게요.
한 시청자의 눈에 띄는 채팅.
바람님이면 저 말하는 겁니까?
그렇지.
불알 두 개입니다. 어떻게 사람이 불알 네 개일 수가 있노? 아까부터 헛소리 존나 하더만. 어떻게 씹새끼야. 어떻게
정말 유튜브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배운다.
사람이 개새끼야. 불알 네 개일 수가 있노? 우리 지금 그 유기견, 유기묘 이런데 이제 좋은 취지로 이제 봉사 이런 컨셉으로 막 방송을 하는데 자꾸 욕 나오게 하지 마세요. 이 방송하는 취지는 우리 한빛개발이라는 철거 업체를 알리기 위함과, 그리고 우리의 어떠한 좋은 영향력으로 뭐 좋은 영향력 뭐 대충 알아들으세요.
생각해보니 가지고 있는 영향력은 좋은 게 없다.
뭐 그래갖고 그런 취지의 방송이다. 빨리 다음 질문. 아이씨. 와, 맛대가리 존나 없네. 와.
대한민국에서 가장 솔직한 유튜버, 인생은 바람, 많은 관심 바랍니다.
이야. 괜찮다. 이제 이거를 갖다가 카페 가입해가지고 한 분한테 전달해 보자고. 여기까지.